시작. <clears throat> 어휴, 자기도 걔 못지않게 빠르네.
아니요, 저 훨씬 느려요.
손 올라가고 내려가면 저는 약자입니다. 이런 표시라고 했다.
아니, 그니까 그게 습관이어가지고.
손 밑에서 놀아야 돼. 고수처럼.
어, 안 하니까 헷갈린다. 아,
그거 있잖아. 9 넣으면 333. 그게 외워질 정도로 해야 되는 거야.
네.
여기에서 아직 이렇게 좀 생각이 안 난다는 것은, 아, 내가 더 수련을 <laughs> 해야 되겠구나. 이렇게 생각하는 거.
틀렸어.
4 넣었어야 되지?
예.
음. 근데 거의진 다 왔어. 이제 조금만 연습하면 돼.
아, 헷갈려.
그만.